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 7월 4일 월요일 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부터 살펴보고 진행하도록 하죠. 7월 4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음력 6월 6일에 해당하고요. 무오일 말띠날 천상화에 해당하는 날이에요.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노랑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중앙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앙이라는 것은 내가 있는 곳이 중앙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분들한테 행운의 방향이 적용되는 날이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운세 출발해 봅니다. 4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화개 들어오네요. 화개라는 것은 꽃이 만발하였다 하는 게 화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것은 운이 피었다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 예술 예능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또한 애정의 운도 좋기 때문에 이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더욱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쥐띠분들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는 하루 보내시기 좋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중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오늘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7월 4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합을 들어옵니다. 합을이라는 것은 높은 벼슬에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이 합을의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고 바란 일들을 수월하게 이룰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일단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긴 하지만 지금 타로가 좋은 결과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 그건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비추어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아무쪼록 더욱더 철저하게 대인관계 잘 관리하셔서 더 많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7월 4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중혼 들어옵니다. 중혼이라는 것은 두 번 혼례를 치른다 하는 게 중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혼이 들어온다는 것은 이성의 운에 있어서 가장 안 좋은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 무덤이 보인다는 것은 자신의 안전 건강도 잘 살피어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내가 원하고 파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걸 이야기하고 있기는 하지만 있기 때문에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건 풀어가시는 자세는 필요하지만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도 잘 관리하시고 자신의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7월 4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귀에 들어옵니다. 귀에라는 것은 길복경의 카드고요. 이건 횡재의 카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금전의 횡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노력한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 더 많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정도는 지켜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파살 관리 잘 하셔야 되는데 지출이라든지 분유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7월 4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 오늘 월천액 들어오네요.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것이 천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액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무엇이든지 간에 어려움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만삭의 아내를 내비두고 지팡이를 짚고 집을 나간다는 것은 급하게 알아볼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알아볼 것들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발등에 떨어진 불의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급하게 급하게 처리해야 된다는 것은 내가 그걸 하지 않으면 엄청난 어려움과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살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대비하고 대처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그다음에 7월 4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시천에 들어오네요. 천에, 이 천의 카드는 그림은 뜻은 괜찮은데 그림이 안 좋은 거예요. 그림을 보게 되면 액운이 내려오죠. 이렇게 액운이 내려온 걸 그려놨고 책을 보는데 두 대외가 근심하는 거예요. 자, 근심한다는 것은 여기서는 뭐 대화가 들리진 않지만 근심하고 걱정한다는 것은 무언가 좋지 않은 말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싸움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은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림을 보게 되면 공부를 한다는 것은 열심히 뭘 하고 있는 있어요. 근데 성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7월 4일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일천역 도론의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건데, 이것은 내가 집을 나가는 게 아니라 집을 나갔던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이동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고요. 전체적으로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른 일들 수월하게 이룰 수 있고요. 금전도 들어올 수 있고 연애 애정운도 들어올 수 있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바라는 일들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자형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좀 주의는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형살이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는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띠분들 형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서는 더 얼마든지 더욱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에 7월 4일 양띠 오늘 운세죠. 양띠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사관 들어오네요. 사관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내 마음이 정처 없이 떠돈다는 거야. 내 마음이 정처 없이 떠돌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정이 안 되니까 불안하고, 불안하니까 일이 잘 될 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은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손해가 없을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오늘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른 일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7월 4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연천고 들어오네요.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것이 천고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어린 소년이 살던 곳, 살던 고향을 떠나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소년이 타지에서 타향에서 어려움을 겪는다더라 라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힘들고 어렵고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풀어가시면서 여유 있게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일진 또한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7월 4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일천액 들어오네요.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것이 천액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남편이 누워있어요. 남편이 누워있다는 것은 지금이든 옛날이든 간에 상당히 좋지 않다는 거예요. 나의 반쪽이 누워있다. 그러면 가정의 절반이 누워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남편이 또 남편만 돌보는 외벌이라면 이건 상당히 문제가 큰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액운이 크게 내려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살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도록 미리미리 대처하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오늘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매사를 잘 관리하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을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7월 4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시천귀 들어오네요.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고대왕실 좋은 집에 두 내외가 나란히 서 있고 또한 노젓가리나 이렇게 많이 쌓여있다는 것은 어느 때보다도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더욱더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의 애정운도 좋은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또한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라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겠네요. 개띠분들 오늘 월요일 활기차게 시작하시고요. 더욱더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4일 돼지띠 오늘 운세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분들 일천인, 월천인 들어오네요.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것이 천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인이 들어온다는 것은 매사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어려움을 뜻하는 거예요. 부처님이 두둥 나왔다는 것은 좋아서 나온 게 아니에요. 부처님 그 어떤 그 큰 신의 가피력이 아니면, 부처님의 가피력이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뭐 그런 뜻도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신의 안전, 건강 이런 걸 잘 살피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7월 4일 월요일 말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새로 시작되는 한 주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들 시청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운세TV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관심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와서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